Shake your ass. Don't stop.
안녕하세요 형님들, jin_k입니다. 오늘은 많은 문의글 중에 하나인 배달대행 업체 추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대행업체가 너무 많아서 어디서 일해야 되실지 고민이시죠? 우선 제가 리드콜에 들어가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일하기 전까지는 오토바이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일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날부터 오토바이만 눈에 보였고, 그중 배달통에 로고가 가장 많이 보이고 예뻐 보여서 리드콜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신부 성정점에 들어가게 된 이유는 천안 기준으로 성정, 두정, 신부 쪽이 일 인 가구가 많아 배달량이 많다는 정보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왕 일하는 거 콜이 많은 곳에서 일하고 싶은 마음은 같지 않을까요? 그동안 대행업체 추천에 제가 답변을 못 드린 이유는 저도 리드콜에서밖에 일을 안 해봤기 때문입니다.
모르는데 어떻게
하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톡방에 다른 대행업체 기사님들과 사무실 분위기, 콜량 등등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눠보고 만나서 이야기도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칠 개월 동안 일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다 맞지는 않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누구나 콜량이 많은 곳에서 일하고 싶은 건 같은 마음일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돈만 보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기존 기사님도 아시겠지만 너무 위험하고 대접 못 받는 직업이라는 건 인정하시겠죠? 하지만 일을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겠죠. 일을 알아보시거나 면접을 보러 가시면 이름만 들어도 아는 메이저급 상점이 몇 곳이나 있는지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두세 곳만 있어도 콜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많으면 많을수록 좋긴 하겠죠. 두 번째 제 생각은 리스 렌탈이 바로 가능하고 조건이 좋은 업체입니다. 우선 가격적으로 천 원이라도 싼 곳이 좋겠죠. 하지만 이 부분은 오토바이 가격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나이에 따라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대행업체와 비교를 해봤는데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조건으로 장난질하는 업체가 있다고 들어서 충격을 먹었습니다. 렌탈 리스를 내려줬으니 강배를 넣는다든가 하인 부리듯이 부려먹는 곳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기사 모집한다고 리스 렌탈 가능하고 고수익 보장한다고 홍보해놓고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사실 배달 대행만큼 일자리 옮기기 쉬운 곳도 없습니다. 이런 업체는 바로 걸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래서 리스 함부로 내리면 뜬다는 소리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 제 생각은 사무실 분위기가 좋고 단합이 잘 되는 곳입니다. 비오면 비오는 대로, 눈 오면 눈 오는 대로 맞으면서 해야 되는 외로운 직업입니다.
저도 초보 때는 정말 모르는 것도 많았고 여기가 어딘지 나는 누군지 초반에 저희 기사님들께 정보도 많이 듣고 도움도 많이 받으면서 의지가 많이 됐습니다. 결국 사람이 일하고 사는 곳인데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업체가 더욱 성장하고 발전해 갈 수 있는 업체라 생각합니다. 어리다고 기사에게 막말하고 배려 없는 업체는 비추천드립니다. 일주일만 일해봐도 알 수 있으니 걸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들의 마인드와 열정입니다. 저는 요즘 너무 감사한 게 있는데 하루하루 신규 상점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뭐지?
상점 위치 파악하는 게 하루 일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만큼 지사장님과 팀장님들이 열심히 영업을 하고 계시는 거라 생각합니다. 관리자님들이 이렇게 열심히 영업을 하고 계신데 분위기에 휩쓸려서라도 더 열심히 하고 싶다는 마음도 들고 그 전보다는 일이 익숙해진 것도 있겠지만 수입도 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사님들이 돈 벌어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고 계셔서 하루하루 감사하게 생각하며 일하는 중입니다. 그럼 결론은 정말 갑질하거나 발전 가능성이 없는 대행업체 말고는 본인이 꾸준히 열심히만 한다면 어느 대행업체에 들어가던 본인이 탈 콜은 다 있고 돈을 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자기만 이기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무언가 먼저 바라기 전에 나는 사무실에 먼저 베풀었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정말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리드콜 신부 성정 지점에서도 기사님들을 모집하고 있으니 배달대행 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